여러분들 선생님하고 내가 좋아하는 책을 소개하는 활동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준비물은 여기 활동지가 있어요. 그 다음에 가위, 연필, 여기 보면은 색연필과 그 다음에 사인펜 이렇게 준비를 했습니다. 여러분들도 이렇게 준비하고 시작해 보세요. 먼저 음, 여기 보면은 머리가 없어. 머리, 머리카락이 없지, 그치? 그래서 머리카락을 내가 원하는 대로 한번 어, 먼저 그려보세요. 자, 뭐 길어도 되고 짧아도 되고 선생님은 선생님 머리 스타일 비슷하게 한번 해보도록 할게. 이 부분은 사람이 되겠고 그 다음에 이 부분은 이제 책이 될 거야. 내가 어, 소개하고 싶은 내가 좋아하는 책을 여기 표지를 여기다가 꾸미면 돼. 자, 먼저 잘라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렇게 다 잘랐다면은 여기 책도 한번 잘라보도록 할게. 이렇게 두 부분이 나왔는데 어, 먼저 접어주도록 할게요. 자, 여기 보면은 사람의 가운데 이렇게 선이 하나 있지. 이 선을 기준으로 해서 접는 거야, 반을. 근데 얼굴까지 다 접으면 안 되고 이렇게 목 아래 부분까지만 해서 이렇게 이렇게 접어주면 돼요. 이렇게. 자, 그러면은 이런 모양이 됐겠지, 그치? 자, 펼친 다음에 여기 보면 또 점선이 있어요. 이 점선을 기준으로 해서 반을 접는 거야. 점선을 기준으로 해서 반을 이렇게 이렇게 접습니다. 자, 그런 다음에 한 번 더 좀 원래대로 이렇게 반을 접어보도록 할게요. 자, 그럼 이런 모습이 되고 그 다음에 이 책을 책을 겉면이 보이게 이렇게 접으면 될 것 같아. 접었나요? 자, 이런 상태지. 이 사람이 이 책을 이렇게 안고 있는 거야. 안고 있기 때문에 이 팔 부분, 이게 팔 부분이거든. 팔 부분 한 번 더 접어보도록 할게. 가운데에 딱 올 수 있도록 가운데까지 하고 접고, 그 다음에 가운데까지 하고 접고. 자, 됐어. 이 상태에서 이렇게 좀 잡고 보는 그런 모습으로 가운데로 해주고, 그 다음에 여기에다가 이 책을 이렇게 끼워주는 거야. 이렇게. 자, 색칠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이렇게 해서 이런 모습이 되겠습니다. 자, 완성! 아, 선생님이 좋아하는 책은 이 엄마 까투리인데 이 엄마 까투리의 표지를 한번 어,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완성이 됐습니다. 이렇게 완성이 됐고요. 이 안쪽에도 간단하게 내가 이 책을 왜 좋아하는지 간단하게 써보면 좋을 것 같아서 이렇게 선생님 좀 잘못 썼는데, 자, 엄마의 따뜻한 사랑을 느낄 수 있는 책입니다. 라고 이렇게 선생님이 간단하게 어, 엄마 까투리를 읽고 난 그런 소감을 적어봤습니다. 이렇게 다 한 다음에 아까 만들어 놓은 데에다가 끼우면 되겠습니다. 이런 식으로 것 같아요. 이렇게 되겠죠. 이렇게 이런 모습이 될 것 같습니다. 어때요? 여러분들도 만들어서 어, 전시해 보도록 해요. 그럼 다음 시간에 보자. 안녕. 짠.